사도행전 5장입니다. 30절부터 32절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5장 30절부터 32절입니다. 세 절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경도 그러하니라 하더라. 5장 42절입니다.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아멘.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를 그리스도, 또 예수는 예수가 곧 그리스도다라고 증거했다고 했습니다. 복음을 체험한 거죠. 이 복음을 체험했다는 말은 성경에 있는 가장 중요한 비밀이 이해됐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의 비밀입니다. 삼위일체, 이 세 가지가 각각 다르게 있는데 이것이 하나다. 어려운 말입니다. 성경에 삼위일체라는 말은 없습니다. 그러나 그 내용이 다 나와 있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에도 보면 하늘과 땅의 모든 이 권세를 내게 주셨다고 하시면서, 그러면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이걸 우리가 다른 말로 성삼위 하나님의 비밀 그러죠. 제가 이 복음을 하나님의 은혜로 체험하고 나니까 제일 크게 이해되는 부분이 이 부분이었어요. 근데 이 부분이 제일 어떤 면에서는 설명하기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도저히 우리 머리로 이해가 안 가는. 근데 성경의 사실은 핵심이 삼위일체 하나님입니다. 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게 믿어지는 거 있죠. 삼위일체가 믿어지고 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 그게 은혜 중에 은혜입니다.
복음이 정말 체험되어지면요, 이 세 가지가 실제로 믿어지고 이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게 믿어지는 겁니다. 오늘 이 사도들이 이제 이 은혜가 임한 거예요. 이 사실이 믿어진 거예요. 성삼위 하나님의 비밀, 삼위일체 하나님의 비밀, 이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한다. 이게 실제로 이제 믿어진 겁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날마다 지금 일하시고 역사하고 계신다. 이 축복이 믿어지는 거죠. 성부 하나님이죠. 성부 하나님은 요한복음 4장 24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영이시다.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 영이신 하나님께서 창세기 1장 1절에 보니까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다 했죠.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영으로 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창세기 1장 27절에 사람을 만들었는데 사람을 어떻게 만들었냐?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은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영이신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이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다는 말은 영적 존재로 만들었다. 그래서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된다. 이 사실이 믿어지더라고요. 창조주 하나님, 성부 하나님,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신 하나님, 이게 믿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되는데 창세기 3장 1절로 6절에 우리 인간이 사단에게 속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안 믿는 죄로 말미암아 저주 가운데 빠지고 하나님을 완전히 떠나서 지옥 배경을 가지고 살다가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운명에 딱 잡혀버려요. 이게 인간의 문제죠. 그럼 인간의 문제가 뭐냐? 영으로 계시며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될 인간이 사단을 속아서 하나님 떠난 거예요. 이게 바로 영적 문제. 성삼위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의 비밀이 믿어지고 이해된다는 말은 모든 게 다 이제 그 안에서 다 이해되고 깨달아져요. 인간의 근본과 인간의 문제와 이게 실제로 여러분이요 믿어지고 깨달아져야 돼요. 지금 사람들의 문제가 한 가지 문제예요.
이게 실제로 보여져야 돼요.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될 영이시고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생사화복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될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떠났구나. 그래서 이 사람들이 고통당하고 어려움 당하는구나. 자, 그렇다면 여러분이요, 이게 실제로 보여진다면 오늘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축복과 그 힘을 얻는 거예요. 그럼 구원받은 우리에게 있는 영적 문제가 뭐겠습니까? 우리는 이런 불신자가 가는 영적 문제 이거하고는 상관없거든요. 완전히 여기서 해방받았는데, 그럼 우리에게 있는 계속 매일매일 오는 영적 문제가 뭐겠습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이 축복을 가지고 그 힘을 얻어야 되는데 그걸 자꾸 못 누리는 겁니다. 그게 기도의 비밀이거든요. 요 비밀을 내가 조금만 누리고 하나님 자녀에게 주신 신분 권세를 말씀을 가지고 조금만 누리고 그 힘을 얻고 그 힘을 가지고 가면 되는데, 그 힘이 아닌 내 힘과 내 능력을 가지고 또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요, 우리가 진짜 복음을 깨달았다 그러면은요, 무슨 시험 들었다, 뭐 나 문제 왔다, 뭐 나 누구하고 좋다 안 맞다, 뭐 기도하기 싫다, 예배 가기 싫다, 교회 가기 싫다, 그런 게 없어져요. 그런 영적 문제에 걸리질 않아요. 이제 이 부분이요, 우리 실제로 보여줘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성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할 계획을 세우신 거예요. 구원 계획을 세우신 거예요. 이게 성부 하나님입니다. 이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으로 역사하고 계십니다. 이제 이게 실제로 이제 믿어지더라고. 두 번째, 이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이 구원의 계획이 이제 실제로 성취된 거죠. 그게 바로 이제 성자 하나님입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그리스도죠. 구약은 예언입니다. 어떤 예언입니까? 그리스도를 보낼 것이다. 성자 하나님 대신 그리스도를 보내사 우리를 이 죄와 저주, 지옥, 사단의 권세에서 구원할 것이다. 이게 구약입니다. 성경 구절 세 군데 아닙니까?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창세기 3장 15절, 출애굽기 3장 18절, 이사야 7장 14절입니다. 구약은 예언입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 메시아 그리스도를 보내사 너희를 구원할 것이다. 그럼 신약은 뭐죠? 이 약속이요, 성취된 겁니다. 이 약속이 어떻게 성취됐죠? 계속 쓰는 요한일서 3장 8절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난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야. 마가복음 10장 45절 우리의 모든 죄와 저주를 대속하셨다. 요한복음 14장 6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구약에 예언했던 그리스도, 신약의 그 약속을 성취하신 예수. 그래서 예수가 그리스도다. 예수는 그리스도다. 이게 믿어지더라고요. 아, 반드시 나에게 우리 인생에는 그리스도가 필요하다. 그 그리스도가 약속하신 대로 오셨다. 하나님은 그 그리스도를 보내서 우리를 구원할 것을 계획하셨고 그 약속을 하셨고 그 약속 그대로 오셔서 성취하셨다. 그분이 바로 마태복음 1장 21절의 예수다. 그래서 예수는 그리스도다. 예수는 훌륭한 분이 아니오. 예수는 4대 성인 중에 한 분이 아니고, 예수는 기독교의 창시자가 아니고 선지자가 아니고, 예수는 바로 하나님이신 그리스도다. 그분이 하나님이요 그리스도라는 증거로 오늘 말씀처럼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했다. 그리고 더 정확하게 말하면 동정녀 처녀에게서 딱이죠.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우리 사도신경 할 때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했다. 그리스도의 조건, 그분이 하나님이라는 조건, 동정녀에게서 나시고 십자가 지고 부활했다. 예수가 그리스도다. 이걸 전하는 겁니다. 예수가 당신의 문제를 해결할 그리스도다. 당신에겐 그리스도가 필요한데 그 그리스도가 예수다. 그리고 내가 믿는 예수는 바로 하나님이시요 그리스도다. 예수는 그리스도다. 이게 믿어지는 거 있죠. 정말 하나님의 은혜더라고요. 저는 이거 믿어지고 나서부터요, 뭐라고 표현할까요? 막 이렇게 확 제가요, 살아난다는 게 느껴져요. 아, 이게 영적으로 이 사람들이 이렇게 병들어 있구나, 영적으로 잠겨 있구나, 영적으로 묶여 있구나, 뭐 확 제가 살아나는 거 있죠. 진짜 저는 신기한 게요, 뭐가 신기하냐면요, 그렇게 제가 예배만 드리면 졸린 거예요.
참 미치겠더만요. 예배만 드리면 졸린 거예요. 그거 어떻게 표현이 안 돼요. 내가 이게 뭐 노가다를 뛰는 것도 아니고 뭐 내가 이 뭐 직장 생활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내가 피곤한 것도 아닌데 그렇게 피곤하고 힘든 거예요. 예배만 드리면 정말 야, 희한하다. 그런데요, 또 하나 희한한 거는요, 이 복음 깨닫고 나서부터요 그게 또 없어지는 거 있죠. 저는 그때 진짜 깨달았어요. 아, 이게 사람들이 영적으로 뭔가에 이렇게 잡혀 있구나, 영적으로 묶여 있구나. 그 사람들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복음만 들으면요 졸려요. 예배 드리면 졸리고요, 말씀 들으면 졸려요. 나머지 할 땐 쌩쌩합니다. 나머지 할 땐 막 멀쩡합니다. 그런데 예배 드리고 내가 이 복음 누리고 복음 듣고 이것만 하면요 진짜요 눈꺼풀 내리고 졸리다니까요. 저는 진짜 깨달았어요. 제 자신을 보고, 이게 영적으로 잡히면은 제일 먼저 복음이 안 들려요. 말씀이 안 들리고요, 예배가 안 들려요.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구나. 그 인생이요 안 되는 거예요. 저는 이거 깨닫고 나서부터요 내가 확 살아나 버린 거예요. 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가 요한복음 19장 3절에 다 이루었구나. 골로새서 2장 3절에 이 그리스도는 모든 것이구나. 완전하고 모든 것이구나. 이 그리스도가 마태복음 28장 20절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했구나. 충분하구나. 또 이 결론이 딱 나더라. 이 그리스도가 바로 예수다. 예수는 그리스도다. 예수가 그리스도다. 그래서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증거하냐. 이게 전도죠. 예수가 그리스도다. 그리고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증거했다. 그게 전도고, 예수는 나의 그리스도다. 그게 오늘 31절에 임금과 구주가 되셨다. 이 그리스도 되신 예수가 나의 임금이다. 나의 왕이다. 나의 주인이다. 끝난 거죠. 이제 이게 실제로 고백되어지더라니까요. 그러니 뭐 내 고집을 피울 이유가 없죠. 내 주장을 할 이유가 없죠. 그 목사 핵심 때도 얘기했잖아요. 나는 막 끝까지 내가 정한 대로 간다. 그게 굉장히 틀린 말입니다.
그 나하고 안 맞으면 안 한다. 그게 완전히요, 사단이 제일 좋아하는 겁니다. 제가 여러 번 얘기했잖아요. 우리나라 속담 중에 제일 안 좋은 속담이 뭐라고요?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까지는 나는 절대로 안 한다. 그게 제일 복음을 알고 나면 제일 틀린 말이요. 하나님 앞에서는 제일 틀린 말이요. 성삼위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는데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에게는요, 절대란 단어를 쓰면 안 돼요. 난 절대로 저 사람하고는 안 한다. 나는 절대로 이건 안 한다. 그게요, 제일 사단이 좋아하는 말이요. 하나님이 계획이라면, 하나님이 원하는 거면 나는 언제든지 어떤 거든 하겠습니다. 이게 믿어지더라. 세 번째 게 어떤 게 믿어지냐? 이제 성령 하나님. 이 그리스도 되신 예수, 예수는 그리스도구나. 이 복음을 듣고 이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을 영접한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 하나님의 자녀 된 자에게 최고의 축복을 주셨는데 그 축복이 바로 고린도전서 3장 16절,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계신다. 요한복음 14장 16절 17절, 영원히 우리 안에 계신다. 이게 어려운 말로 성령의 내주라고 해요. 완전한 축복을 주셨어요. 하나님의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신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또다시 얘기합니다. 주장할 필요 없고 고집할 필요 없어요. 내가 어떤 걸 만들고 막 그걸 꼭 가야 된다, 그럴 필요 없다니까요. 저는 그게 어떤 때는 안타깝더라고요. 내가 딱 정해놓은 걸 놓고 그거대로 딱 가야 돼요. 제가 어제 어떤 분하고 점심을 먹는데, 아, 목사님 저는요 이렇게 말씀을 막 적고 쓰고 막 이렇게 하라고 하면 그거 하다 보면 더 잊어버린대요. 그래서 자기는 그냥 말씀 묵상하고 이렇게 말씀 하나 생각하는 게 훨씬 더 좋대요. 그렇게 해라. 근데 자꾸 옆에서 쓰고 막 보여주고 뭐 카톡 찍어서 올리라고, 자기는 그거 못 하겠대요. 괜찮다. 당신 하고 싶은 대로 해라. 그래서 제가 왜 그 얘기를 하냐? 꼭 그렇게 해야 돼요. 내가 꼭 이렇게 해야 돼요. 내가 이걸 막 써야 돼요. 그래야 이 마음이 위안이 되는 거예요. 아니요. 삼위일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는 거예요. 써야 될 상황이 되면 쓰고 안 써야 될 상황이 되면 안 쓰면 되는 거예요. 그게 기준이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가 진짜 훈련하고 그 사람의 각인뿌리 체질을 바꾸기 위해서는 그걸 하는 것이 훨씬 유익이 되죠. 근데 중요한 건 뭡니까?
하나님의 이 나와 함께한다는 비밀. 그 중에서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구원받은 우리에게 성삼위 하나님 대신 성령 하나님께서 내 안에 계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내가 이론을 만들고 내 걸 정해놓아서 그걸 고집할 필요가 없다니까요. 요한복음 14장 26절 27절에 분명히 그 성령께서 모든 걸 생각나게 하고 가르치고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고 했잖아요. 성령이 인도하시잖아요. 성령이 우리와 함께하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거예요. 전도가 뭐냐? 성령 인도받는 겁니다. 근데 이 부분을 내가 실제로 말씀을 통해서 맞다라고 깨달아지면 그때부터 이제 우리의 삶이요, 사실은 하나님이 이제 인도 속으로 들어가. 아, 그래. 내 주장할 필요 없다. 내가 뭘 다 목표를 정해놓고 가려고 할 필요도 없다. 내가 꼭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고집할 필요도 없다. 아, 저는 어제 그 사람하고 점심 먹으면서 많은 생각을 했어요. 아, 그래. 내가 받은 은혜를 너무 강조할 필요도 없겠구나. 물론 말씀은 전해야 되지만 그 사람에게 또 주시는 은혜가 있고 사람들은 은혜 받는 게 다 다르구나. 이렇게 생각이 바뀌더라고요. 그러면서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니까 그 성령이 역사하시겠다고. 성령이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하나님의 이 능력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이게 성삼위 하나님의 비밀입니다. 그럼 결론, 이 삼위일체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래서 오늘 보니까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시냐. 지금도 이 성삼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날마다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않는다. 그걸 뭐라고 합니까? 사모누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날마다 이 축복을 누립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으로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이 말씀으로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죠. 그리고 하나님은 성경 66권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죠. 이 말씀을 강단을 통해서 또 하나님이 세우신 중요한 전도자들을 통해서 말씀을 주시고 계시죠. 하나님 오늘도 기도첩에 또 말씀을 주셨잖아요. 그래서 오늘의 말씀, 성부 하나님, 그 하나님은 지금도 구원의 사역을 이루고 계십니다. 그걸 뭐라고 하죠? 전도. 그거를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왜 그리스도 대신 예수님을 보냈습니까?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럼 이 그리스도 대신 예수님은 지금도 뭘 하고 계시죠? 세계복음화를 이루고 계시잖아요. 전도, 선교. 오늘의 전도. 우리가 기도할 때 누가 역사하죠? 성령이. 그래서 왜 기도하라고 합니까? 성령이 역사하니까. 이 비밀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 비밀을 아는 사람은요, 기도를요 할 수밖에 없어요. 성삼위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이 나에게 역사하는 시간이 언제냐? 기도하는 시간이요. 이 비밀을 알면 기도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조금만 기도해라. 우리 집사람한테 늘 하는 얘기가 많이 하겠지만 언제 기도하냐, <laughs> 어떻게 기도하냐 내가 늘 물어보거든요. 그 드라마는 왜 끝나면 또 할까요? 또 딴 드라마 하고 또 딴 드라마 하고. <laughs> 그죠? 제발 좀, 우리 집에 여자 두 명이 있으니까요. 내가 이 쪽수를 일단 밀려요. 그 막 드라마가 끝나지도 않아요. 요즘 뭐 캐리어 끌고 공항 가고 막 또 뭐 난리도 아니고 뭐 질투하고 막 또 의사 나와서 막 또 저 드라마는 왜 이렇게 없어지지가 않나. 그래서 제가 좀 드라마도 봐도 좀 수준 있는 거 봐라, 역사 드라마를 봐라 그랬더니 어느 날 막 우리 딸이 막 역사 드라마를 본대요. 그래서 뭔 역사 드라마니까 진짜 역사 드라마더라고요. 그거 봤더니 뭐 구름이 달가고 봤더니 그 역사도 아니요. 뭐 완전히 무슨 그 뭐 요즘 젊은 애들하고 무슨 짬뽕 시켜가지고, 야, 그 역사 드라마 본다니까 또 할 말이 없더라고. 그래 봐라. 물어봤더니 하나도 모르더라고, 역사는 또. <laughs> 왜 그 얘기를 하냐. 뭐 그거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저도 드라마 좋아하고 뭐 영화 좋아하고 막 다 해요. 근데 우리 생활이니까 당연히 한 부분이고, 근데 진짜 이 비밀을 알면은요, 요 축복 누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 비밀 아니까 조금만 이 축복 누리면 이제 요걸 뭐라고 하죠? 24라고 하는 거예요. 날마다 성삼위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니까 이 축복을요 누리는 겁니다. 기도는요 행복한 겁니다. 기도는요 힘을 얻는 겁니다. 기도는요 성삼위 하나님이 내 삶에 실제로 역사하는 시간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사실을 믿고 조금만 기도하면 돼요. 이 기도할 때 가장 중요한 키가 뭐죠? 내 생각, 내 기준 내려놓고 하나님 성령으로 역사하십시오.
이번 주 유목사님 메시지 결론 하신 것처럼 하나님 마음대로 하십시오. 그게 진짜 그 사람의 믿음이라면 그건 진짜 기도예요. 그 마음대로 하라는 말은 뭐 자포자기하고 포기했다는 게 아니에요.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 하나님이 이제 역사하심을 나는 믿습니다. 하나님의 인도받겠습니다. 하나님 역사하십시오. 진짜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제게 어느 날 이 믿음이 이렇게 오더라고요. 하나님의 은혜죠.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이요, 삼위일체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이 날마다 나와 함께한다는 비밀을 말씀 전도 기도 속에서 누리며 이 축복을 증거하는 증인으로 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 비밀 삼오늘의 축복이 믿어지고 그 축복 속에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나와 하나님의 말씀 듣고 기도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 한 명 한 명에게 삼위일체 하나님이 날마다 나와 함께 하시고 날마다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않는다는 사실이 믿어지고 이 축복을 누리며 증거하는 증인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여러 현장에 흩어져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한 명 한 명이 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비밀이 믿어지고 이 축복을 누리며 현장 살리는 증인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